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양이 설아.
요미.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전 설아예요.
이제 음, 설아도 나왔어요.
큐, 큐, 큐. 귀엽죠?
맞아요.
요이? Happy, happy, happy.
지금 시간은
우리, 우리 근데 사,
몇 시죠? 아직 아침 일곱 시가 안 됐어요. 자다 얼마 안 돼가지고 눈이 많이 부었어요, 다들. 음, 자고 일어나자마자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
근데, 아, 일어나요. 일어나요.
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음.
자, 자, 근데 저희가 사람 버전으로 나올 거예요.
네. 맞아요. 사람 버전이에요.
근데, 근데 사람 버전으로 나왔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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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설아 씨도 같이 나왔어요.
우와, 설아다.
이제부턴 저, 저도 나올 거예요.
<laughs>
잘, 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이제 못 찍어요?
네?
이제 못 찍을까요?
저희가 방을 소개할게요.
방을 소개하는 시간이에요?
네, 지금 저희가 앉아있는 곳은?
여기는 거실이에요.
네, 거실이에요.
온통 다 장난감뿐이에요.
<laughs> 여기 거예요.
<laughs>
여기, 여기, 여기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거예요.
설아 거예요.
네, 설아 거예요. <laughs> 귀여워요. 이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보여주려면 짜잔, 짜잔, 짜잔.
음. 오, 싫대요.
아, 싫대요.
싫대요.
일단 김설아 씨는 저기로 가시고요. 네, 가시고 있어요.
음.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설아 씨? 유튜브 찍는데 그렇게 누워있으면 어떡해요?
이렇게 설아 씨는 아직 두 살밖에 안 됐어요. 두 살.
네, 십, 지금 십오 개월째, 십, 아니다, 십사 개월. 십사 개월째예요.
네, 너무 귀엽죠.
벌써 누워있는 걸 좋아해요, 저렇게.
근데 저희가 같이 찍은대요, 설아 씨가.
네, 맞아.
그래서 설아 씨는 졸린가 봐요. 그냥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그러면 설아 씨는 여기서 쉬고 있어요.
이따가 만날 수도 있어요.
네.
일단 방 소개할까요? 일단 일어서.
좋아요. 그쵸.
저 사람 버전 어때요?
너무 이뻐요.
설아 씨도.
어, 설아 씨도 일어났어요? 아, 뭐예요?
자, 여기.
자,
자, 설아씨. 설아씨는 아직 걷기 힘들어 하진 않는데 같이 할 거예요. 자, 여기 소개할게요.
네.
짜자잔! 거실입니다. 에, 자, 제가 찍을게요.
우와. 응?
제가 찍을 건데.
알겠습니다.
아, 제가 찍을게요. 여기가 거실이에요. 짠짜잔. 여기가 저희 거실입니다. 아까 전에 앉아있는 곳이 여기예요. 맞지죠? 아직 별로 안 해요. 여기 식탁. 틀이 예쁘죠? 이제 저기 보시면 맥주가 있습니다. 요미가 먹는 맥주예요.
맞아요. 맥주가 맛있어요.
요미는 제 아빠 있습니다.
우와.
<laughs> 사라시, 사라시, 사라시. 툭툭툭툭툭툭툭 시다.
갑시다 우리.
먼저 여기 멋지죠? 멋지죠? 이거 다 모개예요. 친구들 이거 다 모개예요. 이거 사실은 저희 오빠가 있습니다.
오빠는 어디 있나요?
여기에요. 이거예요.
아직 자고 있네. 오빠는.
아까 전에 오빠? 라고 하지 않나 서로?
응? 오빠? 맞아. 오빠 불러. 오빠.
근데 아까 전에 보셨죠? 이게 저 오빠, 저희 오빠가 만든 거예요. 뭘로요?
얼마나 큰지 보여줄까요? 설아가 옆에 한번 서 있어봐 여기.
레고, 레고. 이거 레고로 한 번에 만든 거예요.
설아. 얼마나 큰지 설아가 서 있어야지 봐요. 우와.
<laughs> 이거 보세요. 이만큼 차이밖에 안 나요. 근데 하지만 두두두두 멋지죠? 갑시다. <laughs>
뭐, 뭐 하는 거예요, 설아씨? 유튜브 찍는데 이렇게 난폭하게 하면 안 돼요.
자, 어 여기, 어, 여기, 여기가 제 방인데요. 난타상 예쁘죠? 핑크핑크. 친구들, 친구들 시나몰론이라는 어, 캐릭터 좋아하시죠?
네.
저도 좋아하셔가지고 짠짜잔 시나몰론으로 바꿨어요. 호이! 아! 대구르르르. 맞습니다. 여기가 제 방이라는 거. 예쁘죠? 저 옷이 엄청 다양해. 여기 들고 저기 들고 여기 들고 저기.
설아 씨는 이걸 뜯고 있습니다. <laughs>
오, 안 돼요. 뜯으면 안 돼요.
여긴 제 화, 화장하는 곳이에요. 가자요. 설아 씨 오세요. 여기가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는 저희 오빠 방이에요.
오빠는
레고가 많죠, 여기. 들어가면 안 돼가지고 화면을 늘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레고 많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쓰레기가 엄청 많아요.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통장이에요. 쓰레기 통장. 자, 여기는 컴퓨터실. 컴퓨터실, 컴퓨터실. 컴, 컴퓨터실인데 왜 컴퓨터가 없냐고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거 컴퓨터 보이시죠?
쓰레기 좀 치울게요. 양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
자, 근데 여기에서 저희 요미가 코인을 해요.
이제 안 해요.
아니, 코인 하잖아요. <laughs> 코인이라는 게 멀리서, 멀리서 그 돈을 배달하는 게 코인이거든요. 어려운, 어려운 말로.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요?
응, 아, 됐어.
어떻게 해요, 그럼?
응, 됐다.
됐어? 그리고 언제, 아. 자, 이리 오세요, 설아씨. 이제 제 방의 비밀 알려드릴까요? 제 방에는 이문 목이에요. 잠기면
응, 발로 차면 어떡해요?
짜잔! 저희 방에 화장실이 있어요. 저희, 저희 물고기도 살잖아요. 물고기. 봐봐, 우리, 우리 집에는 물고기도 같이 살잖아요. 그쵸?
맞아요. 설아씨 다시 나타났어요. 설아씨 찍어주세요.
<laughs> 짜잔, 귀엽죠? <laughs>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그냥. 그냥 화장실. 제가 맨날 샤워하는 곳이죠. 아! 마지막 방! 요미의 방!
아예 안방은 안 돼. 엄마한테 혼나요.
아니에요. 안 혼나요.
혼난다니까요.
아, 그냥 소개만 해줘.
응?
소개만 해주는 거.
이렇게만?
짜잔!
음,
안방이에요. 여기가 서,
응, 설아 침대.
설아 씨가 자는 침대이고 여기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요미, 아니 요미래. <laughs> 설아 씨가 같이 샤워하는 곳이거든요. 샤워하는 곳. 여기는 양이랑 설아 씨가 같이 목욕하는 곳. 이제 빨리 나가시다.
응, 빨리 나가.
예, 여기는 옷장. <laughs> 여긴 짜잔. 가자요, 가자요.
응, 나갑시다.
근데 왜 여기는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응? 아, 엄마가 혼날 수 있어.
왜요?
응?
왜요?
음, 엄마는 동의를 안 했잖아.
동의가 뭐예요?
허락을 안 했잖아.
응? 그 허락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그런가?
미끄럼틀. 제가 타오신 거예요. 비켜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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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재밌어요, 이거. 꽤, 꽤 재밌는데요? 오! 오! 뭐예요?
청소하고 있어요.
귀여워요. 자, 이거 설아 씨가 좋아하는 거예요. 인형.
집소개는 거의 다 한 것 같은데요?
네! 우리는 그럼 이 탄으로 만들 거예요.
여기까지만 할까요? 저의 이 탄.
이 탄은 여기 내려가서 만들게요.
좋아요.
안녕.
우리는
이,
요미, 설아.
양이 따라! 예! 진짜 이 탄으로 만나야 돼요.
네.
하지만 구독, 좋아요 빵빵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빠이빠이. 댓글도 남겨주세요. 댓글로는 저희가 여기 집 소개해준 곳을 여기에서 놀지 아니면 제가 여기 밑에 놀이터를 소개해 줄 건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